없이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모두 줄게요. 눈물을 낮추지 말아요. 아픔을 낮추지 말아요. 이제는 그대만이 나에게 전부예요. 영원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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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물든 나의 가슴에 상처를 주지 마세요. 그대를 사랑합니다. 인제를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좀 가사에다가 인제를 넣어봤는데 어떻나요? <laughs> 오늘 정말 여러분들이 또 인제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과 그런 이렇게 나눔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가 또 가득 채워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오늘 이 축제로 또 더 많은 분들이 인제의 매력을 더 많이 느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거는 뭐 약간 VIP석인가요? 여기 앞쪽이? 되게 거의 공연장처럼 돼 있어가지고 네, 유독 눈에 잘 보이십니다. 제가 아쉽지만 이제 마지막 곡을 해드려야 되는데 이제 또 엄청난 무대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끝까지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떻게 해요? 항상 넘버원이라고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하지만 또 뭐 알다시피 저희도 정해진 규칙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토록 한 곡을 더 듣고 싶어 하신다면 제가 어쩔 수 없이 한 곡을 더 불러야 되지 않을까. 네. 하지만 이 정도 박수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일어나 주시기까지 해주셨네요. 저 정도는 나와야지 뭐가 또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, 마지막 곡으로 그러면 제가 불후의 명곡에 나가서 불렀던 곡인데요. 여러분들도 아마 다 좋아하시는 송가인 씨의 노래가 있어요. 서울의 달이라는 곡인데 앞으로 여러분들 삶 가운데 정말 좋은 일들 그리고 행복한 일들만 그리고 꼭 인생에서 성공하시길 바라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마지막 곡 서울의 달 여러분들께 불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.